미니멀 끝판왕으로 새로 출시되었다는 LG 휘센 제습기. 대체 얼마나 좋아졌을까요? 위키뉴스. 올여름은 평균 기온이 높고 강수량도 많다고 해 다들 걱정이 이만저만 아닐 텐데요. 아직 제습기가 없는 가정이라면 다가올 장마철이 더욱 고민일 수밖에 없죠. 제습기는 강력한 제습력이 필수. 거기에 거실 한가운데 있어도 눈에 거슬리지 않도록 디자인 역시 수준급이어야 하는데요. 이 모든 걱정을 싹 없애줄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번 신제품은 미니멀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소파 옆 틈새에 들어갈 정도로 콤팩트하고 핸들과 코드, 심지어 디스플레이까지 숨길 수 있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또한 듀얼 인버터로 강력하고 빠른 제습은 물론 도서관보다 조용한 저소음 모드가 가능해 여름철 침대에서도 꿉꿉하지 않게 숙면을 돕는데요. 여기에 제습량은 이십일 리터로 늘어나 더 효율적입니다. 무엇보다 유브이펜 살균으로 세척이 어려운 송풍 팬을 살균하며 내부 습기를 말려주는 자동 건조 기능으로 곰팡이 걱정도 전혀 없겠네요. 엘지전자의 이번 신제품은 디자인부터 성능, 위생과 실용성 모두 완벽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. 미니멀한 인테리어에 딱 맞는 제습기를 기다려온 분이라면 마음에 쏙 드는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